안녕하세요. 양평읍 오빈역 앞에 위치한 해담은집 부동산입니다. 여덟 채 소규모 단지로 건축하자마자 팔린다 소문난 건축사 직영의 주택이며 현재 여덟 채 중 두 채가 남아 있습니다. 단지 내 주택 모두 햇살 가득한 채광을 받는 남향이며 고단열과 퀄리티 높은 수입 마감재를 사용하였으며 지평역 일 점 칠 킬로미터, 잠실역 기준 오십오 점 사 킬로미터, 지평 면사무소 및 생활권이 이 점 육 킬로미터 이내, 용문 시외버스터미널 이 점 사 킬로미터 이어서 용문 면생활권 접근성도 좋으며 예쁜 정원이 있는 오늘의 해담은 집입니다. 본 영상은 계약 완료되어 주인분께서 입주하셨지만 동의하에 촬영한 참고용 견본주택입니다. 본주택 옆과 앞쪽으로 건축 중에 있으며 동일 자재로 시공 예정입니다. 상세 정보는요. 도로 이십팔 평 포함된 부지면적 백오십칠 평, 건물 연면적은요. 어, 건축 사십구 평, 포치 네 평, 베란다 이 점 오 평 포함된 총 건평 오십오 점 오 평, 방 넷, 욕실 둘, 남향, 주구조는 환-, 친환경 목조, 난방은 기름보일러, 준공 예정 중인 신축입니다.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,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도로 이면으로도 주차 가능해 보입니다. 이 차선 지방도에서 약 사백 미터 거리이며 단지 내 도로는 칠에서 팔 미터의 교행 가능한 광폭도로이며 버스 정류장은 칠백 미터, 도보로도 약 십 분 정도 가능하겠습니다. 또한 신축 주택인데도 예쁜 정원이 꾸며져 있으며 적당한 크기의 텃밭과 딱 알맞은 넓이의 잔디 정원, 주택 입구부터 현관까지는 벽돌과 현무암으로 마감 처리하셨습니다. 다이닝 룸과 연결되는 네 평의 포치 공간은 이색적으로 보이며 주택 중앙에 중정이 있어서 수직으로 내리쬐는 태양빛을 온전히 받을 수 있으며 주택 안에서도 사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고 프라이빗한 생활이 되며 안정감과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자연적 치유 공간이 되겠습니다. 또한 오억대에서 볼 수 없는 고퀄리티의 주택이고 지평 면생활권, 용문 면생활권을 모두 약 오 분에서 팔 분으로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남은 영상 시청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명수 소장이었습니다.